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당신의 슬픔, 얼마나 클지 감히 짐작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느끼는 고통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별은 삶에서 가장 힘든 경험 중 하나입니다. 슬픔, 그리움, 때로는 분노와 후회까지 복잡한 감정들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억지로 슬픔을 누르려 하지 마세요. 슬픔을 인정하고 충분히 느끼는 것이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슬픔을 건강하게 해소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가장 먼저 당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친구나 가족에게 이야기하거나 일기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과 함께 아픔을 나누는 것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을 지키고 가벼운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돌보세요. 당장 모든 것을 예전처럼 할 수는 없겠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인을 기억하는 것도 슬픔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진을 보거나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리며 고인을 기리세요. 고인이 남긴 물건을 소중히 간직하는 것도 좋습니다. 고인은 이미 우리 곁에 없지만 그 기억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상담 치료는 슬픔을 건강하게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혼자서 감당하기 힘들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사별은 이별과는 다릅니다. 죄책감, 미안함, 그리움 등이 더 오래갈 수 있습니다. 애도 기간에는 자신의 감정을 부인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상담 치료나 약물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슬픔을 극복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당신은 강합니다. 이 슬픔을 이겨내고 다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슬픔을 진심으로 위로하며 당신의 회복을 응원합니다.